네, 오늘은 나얼의 작품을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얼의 작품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전시할 때 갤러리에서 구매하는 방법, 아트앤 에디션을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페이지메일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현재는 작품 전시를 진행하고 있지 않고 아트앤 에디션에서 판매하는 작품은 가격대가 좀 많이 나가기 때문에 페이지메일에서 작품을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대박만 터지면 바로 아트앤 에디션 가서 유나얼 작품 구매할. 페이지메일은 을지로 3가에 위치하고 있는 여러 작품의 인쇄물들을 수입하여서 전시하고 판매하는 편집샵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페이지메일에서 구매할 수 있는 작품은 500, AA, Supreme Bible 이 세 가지 작품이 있습니다. 작품이라기보다는 인쇄물이죠. 저는 오늘 Supreme Bible을 구매하러 왔습니다. 가격대는 29만 8천원. 작품의 인쇄물이기 때문에 나얼의 다른 작품들과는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작품들도 굉장히 눈에 띄고 탐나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네, 이것도 제가 주식 대박 나면 여기 한번 싹쓸이 하러. 네, 나얼의 작품이 꽤나 잘 팔리는지 한쪽에는 출고를 기다리는 나얼의 작품들이 15개 정도 포장이 이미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얼의 개인 사진전 도록이 한쪽에서 또 전시 중이어서 혹시 구하지 못한 분들은 여기에서 구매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나얼의 여러 작품과 뮤직비디오에서 성경 구절들이 적혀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을 겁니다. 거기에 적혀 있는 모든 성경은 킹 제임스 버전입니다. 슈프림 바이블은 홀리 바이블의 작가가 붙인 별명으로 현대역본들이 범람하는 가운데 킹 제임스 성경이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유일한 성경이라는 기독교 중에서도 아주 보수적이고 세상과 일절 타협하지 않는 킹 제임스 성경 유일주의를 기반한 나얼의 주장이 담겨있는 작품입니다. 나얼은 한글 성경도 킹 제임스 흠정역만 읽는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나얼이 참여한 CCM 프로젝트 앨범 I Am Melody를 작업할 때 재즈 피아니스트 곽윤창과 나얼이 보는 성경의 버전이 달라 서로 준비한 찬양에 착오가 있었고 결국 나얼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완전한 사랑을 녹음하게 되었다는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찬양이 나왔으면 그만이죠. 네, 꼭 한번 들어보세요. CCM 버프가 있습니다. 또 나얼의 요청으로 두꺼운 실버 유광 알루미늄 버전으로만 제작되고 있는데 이러한 고집들을 통해서 미국스러움을 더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영롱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